옛날 옛적 태백산이라는 웅장한 산이 한국의 하늘을 찌르고 있었다. 태백산은 그 아름다움으로 인해 많은 이들이 방문하였고 다양한 전설과 이야기들이 전해져 내려왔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산신령과 작은 소녀에 대한 것이다. 조선시대 어느 겨울 태백산 근처 작은 마을에 자라는 소녀는 몸이 약해 늘 집안에만 있어야 했다. 소녀의 이름은 수아였고 그녀는 창밖으로 보이는 태백산을 바라보며 매일을 보냈다. 그녀에게는 오래된 할머니가 있었는데 할머니는 항상 태백산에 얽힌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그 중에서도 산신령의 이야기를 수아는 가장 좋아했다. 전설에 따르면 태백산의 깊은 숲속에는 아주 오래된 고목나무가 있는데 그곳에는 산신령이 살고 있다고 했다. 산신령은 마음이 착하고 용감한 이들에게는 큰 행운과 건강을 주지만 욕심 많고 교만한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고 했다. 어느 추운 겨울 수아는 밤에 꿈을 꾸게 되었다. 꿈속에서는 태백산의 고목나무를 찾아가는 자신을 보았다. 그곳에서 수아는 산신령과 마주하게 되었다. 산신령은 수아를 환영하며 말했다. 너희 마음의 따뜻함과 순수함을 지켜보았다. 내가 바라는 소원을 들어주마. 수아는 잠시 생각하다가 저는 제 가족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다. 산신령은 미소를 지으며 약속을 했다. 내 소원은 이루어질 것이다. 하지만 너 또한 용기를 가져야 한다. 수아는 잠에서 깨어났고 꿈이 너무 생생했기에 가족들에게 고백했다. 그날 이후 수아는 믿기 어려울 만큼 건강해졌고 가족들 역시 자연을 사랑하며 더 따뜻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다. 세월이 흐르고 수아는 어느새 할머니가 되었다. 그녀는 아이들과 손주들에게 태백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자신의 경험을 전했다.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 아이들은 언제나 이해와 배려 그리고 자연의 신비로움을 배울 수 있었다. 오늘날에도 태백산을 찾는 많은 사람들은 수아의 전설을 떠올리며 산신령의 영혼이 아직 그곳에 머물고 있다고 믿는다. 그들은 자신을 돌아보고 소박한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며 자연의 품에 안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영천이라는 지역에 아주 특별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매년 한 번 달빛 축제를 개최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사람들은 이 축제를 기다리며 1년 내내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다른 마을과 달리 영천의 이 마을은 달빛 아래서 특별한 일이 벌어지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달빛 축제가 열리는 밤이면 마을 전체가 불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든 가정은 각양각색의 등불을 매달고 길거리는 등불의 따뜻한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더불어 사람들이 모여서 축제의 시작을 선언하는 순간 하늘 위에는 신비로운 달빛 무용단이 등장했습니다. 마치 마법처럼 절벽에서 올라와 달빛 속에서 춤을 추는 마을의 비밀스러운 정령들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날 마을 깊숙한 곳에 살고 있는 소녀 수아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무용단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싶다는 바람에 친구들과 몰래 절벽 근처로 향했습니다. 조용히 숲길을 따라가며 아이들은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달빛 축제의 중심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절벽 끝에 다다랐을 때 아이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무용단은 단지 환영이 아니라 진짜 존재하는 정령들이었던 것입니다. 수아는 무대로 선택받아 달빛 무용단의 춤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변의 아이들에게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신비로운 춤의 이야기를 속삭이듯 들려주었습니다. 달빛 아래서 춤을 추는 동안 수아는 마을이 지닌 신비로운 힘을 깨달았고 영원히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가슴에 품게 되었습니다. 달빛 축제가 끝날 무렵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정령들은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수아와 친구들은 여전히 그 마법과도 같은 경험에 흥분하여 돌아왔고 마을 사람들에게 그 놀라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영천 지역의 신비로운 달빛 축제로 불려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영천에서는 전설 속의 달빛 무용단을 보기 위해 세계 각지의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즐거움과 꿈을 안고 돌아가며 그 누구도 쉽게 잊지 못할 밤을 선사받게 됩니다. 영천의 달빛 축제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한편의 동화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현재의 한국 수원 지역에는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곳은 지금은 웅장한 수원 화성을 자랑하지만 그 시절은 작은 성벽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을 뿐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성실하고 근면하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마을 주변을 맴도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전설에 따르면 수원의 깊은 산속에는 한 마리의 신비로운 용이 잠들어 있었다. 이 용은 하늘과 땅, 그리고 물의 힘을 모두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존재로 가뭄이 들 때면 비를 내리게 하고 홍수가 날 때면 물길을 돌려 마을을 구한다고 전해졌다. 하지만 이 용은 천년의 잠을 자는 중이라 함부로 깨워서는 안 되며 그를 깨운다면 무시무시한 재앙이 닥칠 것이라는 경고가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한 젊은이가 나타났다. 그는 우리나라 각지를 여행하며 여러 이야기를 모으던 방랑자였다. 그가 수원에 머물고 있던 중 전설 속의 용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호기심이 발동한 그는 이 전설의 진실을 확인하고자 결심했다. 젊은이는 마을 어르신들에게 용의 전설에 대해 물었지만 어르신들은 용을 향한 이야기를 아예 꺼내지 않으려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이는 포기하지 않고 마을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하나 물으며 조심스럽게 정보를 모았다. 결국 젊은이는 어느 저녁 가만히 숲속으로 들어가기로 결심했다. 그는 등불을 하나 들고 깊은 숲속으로 향했고 오랜 시간 산을 헤매다 마침내 한 거대한 석굴을 발견했다. 그곳에는 보석처럼 빛나는 눈을 가진 용이 홀로 잠들어 있었다. 그 광경에 압도된 젊은이는 멈춰서서 속삭였다. 놀라운 것이구나. 정말로 전설이 사실이었네. 바로 그때 용의 눈이 천천히 열리며 젊은이를 주시했다. 용은 은은한 목소리로 말했다. 누구냐? 내 평온함을 깨운 자는? 젊은이는 경의를 표하며 단지 전설의 용이 실존하는지 확인하고자 했을 뿐이라고 대답했다. 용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너의 호기심은 강하구나. 그대가 나를 더 이상 깨우지 않는다면 나는 다시 천년의 잠에 들 것이다. 이 평화로운 수원을 위해 너의 호기심을 잠재울 수 있느냐? 젊은이는 혼란스러웠지만 결국 품고 있던 호기심이 오히려 마을에 영원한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음을 깨달았다. 그는 용에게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나는 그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당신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이곳 수원을 위해. 이후로 젊은이는 마을로 돌아와 조용히 살았고 수원의 용은 다시 깊은 잠에 들며 마을 주민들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었다. 이로써 수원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로 전해져 내려오며 사람들은 용의 은혜와 젊은이의 헌신을 기리기 위해 수원 화성을 건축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날 이후로 수원은 늘 평안하고 번창하는 마을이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래전 한국의 남쪽 해안에 위치한 진도에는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살고 있었다. 이곳 사람들은 바다가 주는 풍요로운 혜택을 당연하게 여기며 고기잡이와 농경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하지만 모든 것이 평화롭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 가끔씩 바다에서 휘몰아치는 거대한 폭풍이 그들의 삶을 위협하곤 했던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폭풍우가 몰아칠 때마다 신에게 기도를 올리며 그들의 평화를 지키고자 했지만 점점 더 강해지는 자연의 힘 앞에서는 무력감을 느꼈다. 한편 마을 근처에 살던 한 소녀 아리는 태어날 때부터 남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바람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었고 물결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았다. 부모님은 그녀의 특별함을 알았지만 두려움을 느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어느 날 진도 해안에는 유례없는 대폭풍이 예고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떨며 대비하기 시작했다. 그날 밤 아리는 바람의 소리를 따라 해변으로 나갔다. 그곳에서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 가운데 용왕의 셋째 딸이라는 물고기 형상의 여인이 그녀를 부르고 있었다. 아리야, 두려워하지 말고 내 말을 잘 들어라. 나는 용왕의 셋째 딸이란다.
너희 마을이 곧 큰 시련을 겪게 될 것이니 내가 주는 이 보석을 잘 간직하여라. 이것은 바다의 축복을 담고 있으며 너희 마을에 닥칠 큰 폭풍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오직 너의 진실된 용기와 마을을 위한 희생이 있을 때에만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아리의 손에 건네진 보석은 바다의 축복이 깃든 진주였다. 그녀는 이 진주를 붙잡고 끈기와 용기로 마을로 돌아왔다. 마을 원로들에게 이 만남과 진주의 이야기를 전하자 그들은 아리의 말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 마침내 폭풍우가 몰아치는 날이 다가왔다. 진주는 폭풍의 세력을 막는 데 필요했으며 그것은 아리의 마음이 정직하고 용감할 때만 힘을 발휘할 것이라고 했던 용왕의 딸의 말을 생각하며 그날 밤 아리는 바다로 나아갔다. 그녀는 혼자서 사투를 벌였고 바다의 중심에서 폭풍을 진화시키기 위해 모든 마음과 힘을 집중했다. 놀랍게도 폭풍의 기세가 누그러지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아리가 정말로 용왕의 딸의 도움을 받은 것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었고 모든 이들이 바다의 신비로움을 다시 보게 되었다. 그날 이후로 아리는 마을의 영웅이 되었고 그녀가 가진 진주는 마을의 가장 소중한 보물로 간직되었다. 진도 사람들은 매년 그날을 기리며 바다에 감사를 드리는 축제를 열었으며 그때마다 아리가 보여준 용기와 헌신을 기억했다. 이렇게 해서 진도는 바다와의 조화를 유지하며 오늘날까지도 전설 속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다. 아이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며 자라고 사람들은 바다가 주는 축복과 경고를 동시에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김천의 산골 마을에는 신비한 대나무 숲이 있었다. 이 숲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곳에 자리 잡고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숲을 매우 신성시했다. 사람들은 이 대나무 숲이 마을을 보호하고 풍요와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다. 이 대나무 숲은 평범한 대나무 숲과 달리 안개가 자주 끼며 햇빛에 반짝이는 대나무 잎들은 마치 은빛으로 물든 것처럼 보였다. 또한 그곳에 들어가면 바람이 신성한 멜로디를 연주하듯 대나무 사이로 부드럽게 불어왔다. 마을 노인들은 이 소리가 수호령의 노래라며 존경과 두려움을 가진 채 숲을 바라보았다. 마을의 전설에 따르면 이 신비로운 대나무 숲의 중심에는 천년 나무가 있었다고 한다. 천년 나무는 아주 강력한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졌으며 그 힘을 악용하지 않도록 녹색으로 두른 작은 신단 안에 자리 잡고 있었다. 어느 날 젊은 나무꾼인 준호는 가족의 생계를 위해 숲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는 마을의 경고를 무시하고 대나무 숲 깊은 곳까지 들어갔다. 오랜 시간 헤맨 끝에 그는 덩그러니 서 있는 천년 나무를 발견했다. 그 순간 나무는 은빛의 고요한 빛을 발하며 준호에게 말을 걸었다. 네 마음의 진정함을 시험하고자 하네. 참된 답변을 주면 숲의 비밀을 전해주겠다.
준호는 나무에게 말했다. 저는 단지 제 가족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고 싶을 뿐입니다. 만약 이곳이 특별한 힘을 가진다면 그 힘을 조금 얻어갈 수 있습니까? 천년나무는 준호의 솔직한 마음에 감동하여 숲의 비밀 중 하나를 전해주었다. 그렇게 해서 준호는 마을로 돌아와 자신의 이야기를 전해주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대나무 숲에 더욱 존중을 보내게 되었고 대나무로 만든 많은 공예품이 지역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해마다 사람들이 대나무 숲의 축제를 열며 숲에 감사의 인사를 올리는 전통이 생겨났다. 세월이 흘러도 김천의 대나무 숲은 여전히 신비로움을 간직한 채 그 자리에 남아있다. 사람들은 가끔씩 숲을 찾아 그 고요함과 마법 같은 분위기를 즐긴다. 그리고 전설 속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의 입을 통해 대대로 내려가고 있다.